로마서 오 장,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 오 절부터 할까요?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아니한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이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을 얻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예수께서 우리에게 무슨 일 하셨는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하셨을까? 이것을 놓치지 아니하고 이것에 관심 갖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성경 읽으면서 이 성경이 그냥 흐르는 물 마냥 지나가는 바람결 마냥 내 앞에서 지나가게 하지 말고 흘러 떠내려가게 하지 말고 그 말씀이 나를 향해서 달려오고 마침내 내 영혼이 그 말씀을 받아야 할 목적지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 기록돼야 됩니다. 머리에도 기억날 뿐만 아니라 우리 심령에 그 말씀이 기록된다면 이 말씀의 효력은 저 첫 언약 때의 돌비에 기록된 말씀보다도 더 신령하고 더 영원하고 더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에게 무슨 일 하셨을까? 우리는 종종 이 질문에 대해서 너무 관념적인 답변을 또 기계적인 답변을 하기가 쉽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뭔가?
우리는 지금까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분을 믿는 믿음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가까이서 그분이 누구시고 무슨 일 하셨기 때문에 그를 믿는 게 중요한가, 이 내용을 지금 다루고 있어요. 왜 예수를 믿어야 되고 왜 우리는 그가 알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야 되는가? 이제 그 내용을 보다 지금까지 우리에게 들려왔던 말씀보다도 더 클로즈업, 더 가까이 접근하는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그가 우리에게 도대체 무슨 일 하셨길래 우리가 그를 믿으면 의롭다 받은가? 이 답변이 여기 나와 있는데, 여기에 세 단계로, 하지만 같은 내용을 점층법으로 점점 강력하게 말씀한 것이 나옵니다. 한 가지 사실인데 마치 약하게, 가운데, 마지막에 강하게. 한 사건을 바울은 육 절과 팔 절과 십 절에 번갈아 가면서 그 사실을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곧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십 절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같은 내용이에요. 그런데 조금 더 강하게, 분명하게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연약할 때에, 또 죄인 되었을 때에, 그 다음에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하신 일은 똑같아요. 그가 우리를 위해 죽으셨도다. 곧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해 죽으셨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그 아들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똑같은 내용을 약간 각도를 달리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이것을 왜 강조한지 아십니까? 그의 죽으심이 결코 평범한 것이 아니고 이해될 만한 것이 아니고 그럴 만한 일이 아니라기 때문에 강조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죽으셨다는 것이 그저 음, 그럴 수 있겠다 라고 하기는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그 내용이다. 그게 뭐냐면 의인을 위해 죽는 자가 쉽지 않고 그랬어요. 칠 절에. 다시 말해서 우리는 부당하게 그 사람이 혐의가 없지만은 누명을 쓰고 죽는 사람 보고서 누구나 다 동정하게 돼 있어요. 아닌데, 저건 아닌데. 하지만 그 사람을 불쌍하다고 여기지만은 그를 위해 대신 죽진 않습니다. 동정은 하지만 그를, 죽, 그를 위해 죽진 않아요. 또 이보다 조금 더 나은 선한 사람을 위해서 혹시 용감하게 죽는 사람도 있다. 매우 드물지만은 선한 사람을 위해서 혹 대신 죽는 사람도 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선한 사람도 아니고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그 의인도 아니고 죄인을 위해 죽으셨도다. 이것이 과연 이해할 만한 일이고 늘상 있는 일이냐? 차라리 이런 일은 도무지 이해가 안 간다고 해야 그게 정상일 거예요. 누가 죄인을 위해 죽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차라리 하나님의 신비다. 하나님만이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만이 행하실 수 있는 믿음의 신비다 라고 할 수밖에. 인간의 방법과 이론은 답이 안 나오는 일이다 이 말이죠. 우리는 예수의 죽으심에 대해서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한다면 오늘 바울 사도의 말에 대해서 별로 동의치 않는 거예요. 그분이 죄인을 위해 죽으셨다는 것이 진짜 납득이 안 되고 어떻게 어떻게 그런 일이 그게 가능한가? 그럴 수 있을까? 이렇게 느껴야 마땅한데 왜? 적어도 사람들이 볼 때 의인을 위해서 바로 죽는 사람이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해서 혹 용감하게 죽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정말 그리스도가 하신 일은, 그리스도가 죄인을 위해서 대신 죽으신 것은 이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 적어도 사람들의 이성으로, 사람들의 문화와 그들의 이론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일, 말도 안 되고 기가 막힌 일, 이렇게 받아들여야 정상이다 이 말이죠. 그런데 주님은 그 일을 하셨다.
우리가 연약할 때, 다시 말해서 도무지 이 연약할 때란 말은 아무 힘이 없을 때의 뜻입니다. 도대체 강한 것이라고는 기대할 수 없는 그때, 다시 말해서 우리가 그 절망 가운데서 나와야겠지만은 나올 힘이 전무한 그 상태를 연약할 때에 라고 한 겁니다. 그냥 원래 체질이 약하다 이것이 아니라 가망 없는, 지금 어, 갓 젖된 아이가 바위가 굴러오는데 피해야 돼 살는데 못 피하고 저거 어찌 할 수가 없어요. 저것은 누구도 저 큰 바위를 멈출 수 없고 아니면 그 아이는 커다란 불행을 당할 터인데 그런 절망적인 상황, 이것을 우리가 연약할 때에 한 겁니다. 그때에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해서 죽으셨도다. 우리는 주님이 이런 상태에서 구원하신 것이 단 일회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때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신 것 단 한 번이 아니라 우리는 삶의 정황 가운데서 수시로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그때에 하나님의 구원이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도무지 앞이 안 보이고 끝이 안 보이는 그런 상황 속에서 곧 막다른 골목에서 빈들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는 것이 어쩌면 신앙의 보편적인 조건일지 몰라요. 근데 그 시작이 뭐냐? 그가 죄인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다 이 말이죠. 우리가 연약할 때에 그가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신 것, 이게 시작이에요. 이 땅에 살면서 우리 스스로 손 하나 까딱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는 그때마다 주님이 이렇게 곧 그와 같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미리 본보기로 보여주신 것이 주님의 죽으심이다 이 말이죠. 바울은 오히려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나의 약함을 자랑할 것이다. 왜? 그 약함을 통해서 그분의 강하심이 나타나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신앙은 주님 앞에서 강한 체하는 건 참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분 앞에서 자기가 자신 있고 강하다는 표시해봤자 그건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에 가까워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이 말씀했죠. 하나님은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그랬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향해서 너는 지렁이다. 그러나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삼을 것이다. 지렁이를 이가 아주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삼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네가 산들을 부서뜨리고 작은 산을 개와같이 흩어버릴 것이다. 평생 지렁이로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손에 붙잡힌 강력한 도구로 살 것인가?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선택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뭐냐? 연약할 때에 도무지 손 하나 까딱할 수 없고 미동할 수 없는 그런 상태, 이 절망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는 그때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위해 죽으신 것이다. 그리고 그건 좀 더 노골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 대신 죽으신 것이다. 이런 일들이 과연 일어날 수 있을까? 이전도 없고 앞으로도 없습니다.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경건찬 자를 위해 죽으신 일은 전무후무한 일. 혹 선한 사람을 위해서 죽는 사람이 있거니와 그래요. 우리도 기억합니다마는 전에 일본 도쿄에서 우리나라 유학생이 전철 플랫폼에서 한 사람을, 일본 사람을 구하고 죽었죠. 일본 사람들마저도 고마워가지고 그 사람을 기념하는 것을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혹 이렇게 이런 사람이 있거니와 죄인을 위해서 그의 절망과 불행과 그의 형벌을 대신 담당하려고 죽은 일은 이전도 없고 이후도 없다. 그리스도 외에는 전혀 없다. 정말 기가 막히고 놀랍고 이해가 안 되고 도무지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일. 차라리 이건 하나님의 신비라고밖에 할 수 없는 일이 바로 그분이 하신 일이다. 너는 하나님이 그런 일 하신 줄을 믿는다면은 너는 그 믿음으로 의롭다 받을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본문에 보면은 그것이 무슨 의미냐? 그리스도가 연약한 자들을, 죄인들을, 원수들을 위해 대신 죽으신 게 무슨 의미냐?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확증이었다. 그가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을 확증하는 것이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많이 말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의 본 내용이 뭐냐? 그 내용이 뭐냐? 제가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죽으신 것이다 했어요. 그분이 누구도 건드리지 않는 죄인을 위해서 대신 죽으신 것이다. 예수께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하신 거 우리는 기억하지요? 그가 도적 만나가지고 다 뺏기고 이 목숨까지도 다 위태로울 지경입니다. 이제는 가만두면 죽어요. 그때 제사장이 지나가도 피해가 버렸어요. 구조하지 아니하고 레위 사람 보고도 보고 얼른 수근 피해버렸어요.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 그를 보고 지나치지 아니하고 거의 절명의 순간에 그를 응급조치하고 그를 주막에 데려다가 그 주막 주인에게 부탁했어요. 잘 돌봐달라. 그리고 비용이 더 들면 내가 와 다시 네게 갚아주겠다. 이렇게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은 사람들, 죄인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 없습니다. 아무도 안 봅니다. 다 고개를 돌리고 침 뱉고 도망가지요. 그러니 누구도 도움의 손길을 뻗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이 강도 만난 이웃은 곧 하나님 앞에 있는 인류를 오늘 저와 여러분 말하는, 말하는 거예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 땅에 오신 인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누구도 그의 손을 뻗치지 않았지만 다 침뱉고 멀리하고 멸시했지만은 그는 죄인을 찾아서 구원하시려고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그가 대신 값을 지불하시고 구원하시려고 오신 것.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우리 인간 가운데 우리는 그렇게 저란 뜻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자로 오신 그분 자신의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교회는 뭡니까? 마치 주막 같은 곳이에요. 주님께서 그들 그 위기를 당한 사람을 건지셔서 자, 이제 이들을 잘 돌봐줘라. 언제? 주님 오실 때까지. 그러니까 교회는 이렇게 강도 만난 이웃들을 구원해서 주님 오실 때까지 그들을 양육하고 마침내 주님 오실 때에 주님께 그들을 안내하기 위해서 이 땅에 세우신 곳, 이 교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라 할 때 로맨틱한 말 생각하지 마세요. 아주 절망당한 사람에겐 절박한 문제를 해결하신 것이 주님의 일이에요. 강도 만난 자의 이웃. 주님께서 바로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죽으시고, 그가 우리 자신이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 대신 죽으신 것, 이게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을 확증하신 것이다. 곧 이것이 사랑이다. 이렇게 사랑한다 하는 것을 보이신 하나님의 사건이에요. 그게 그리스도의 죽으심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대해서 때로는 아멘, 감동되어서 아멘 하다가도 감동이 식어버리면 진짜 사랑하실까? 날씨 추워지면 또 믿음도 식어가지고 사랑하실까? 아니야, 오늘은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 도대체 그런 느낌이 안 와. 이렇게 자기 기분 따라서 사랑하신다가 아니다, 기다 아니다, 오늘은 중간이다, 정신없죠. 음? 제가 처음에 예수 믿을 때에 저는 교회 나온 사람들이 자꾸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말고 신기했어요. 하나님이 사랑받는다 말 듣고 신기했어요. 도대체 어떤 사랑받았길래, 그 사랑이 무엇이길래 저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고 그저 앞다투어서 하나님의 사랑하고 찬송하는가? 진짜 궁금했어요. 그리고 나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가? 그 증거를 갖고 싶었고, 그렇다면 나는 정말 안심하고 진심으로 주님을 믿을 수 있겠다. 근데 그 증거가 뭘까? 그 증거가 뭘까? 누구처럼 하나님 나 빵 먹고 싶어요. 누가 빵 사주더래요. 어머, 하나님 사랑하신다. 근데 또 어디 가다 보니까 차비가 없어요. 그래서 어, 주님 나 토큰이 없는데 어떻게 하죠? 누가 와서 토큰 주더라. 역시 주님 사랑하신다고. 나는 그래도 토큰 받아본 적도 없고 빵 사 먹은 적도 없기 때문에 나는 그 말 들으면 괜히 시무룩해졌다고요. 그런 간증한 사람은 부러웠어요. 아, 진짜 하나님 사랑인가 보다. 그냥 마치 도깨비 방망이처럼 주님 뭐 주세요 하면 똑딱 하면 주시고 똑딱 하면 주시고, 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한 적이 있기 때문에 하, 나는 괜히 너무 이성적으로 그냥 믿어야만 되나 싶었을 때 바로 이 말씀이었어요. 오 장 팔 절 말씀이 어느 날 성경 공부를 하는데 내게 큰 감동을 주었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 이것이 하나님을 나를, 나를 사랑하신 사랑의 확증이다.
이것보다 더 분명한 증거가 어디 있는가? 이것보다 더 완전한 증거가 어디 있는가? 내 감각에 따라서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안 사랑하고 그런 기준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 자체가 금세와 내세에 영원히 지울 수 없는 놀라운 증거였다. 나는 그걸 보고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확신하게 되었어요. 주님은 진정 나를 사랑하신다. 내 감정이 때로는 동의하지 않을지라도, 내 감각이 나를 그렇게 인정하지 말라고 할지라도 과감하게 그걸 물리칠 수 있는 근거가 뭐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었다. 저는 이 성경에서 그토록 내가 찾고 싶었던 증거, 과연 주님 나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무엇일까? 그것만 확실하다면 내가 주님 앞에서 변덕을 부리지 않겠다 했는데 드디어 그 증거를 이 말씀에 찾았어요. 근데 한 가지 여러분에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사랑, 이런 사랑은 우리가 감각으로만 느끼는 것은 아니에요. 감각은요, 너무 변덕스러워요. 기뻤다 슬펐다가 우리 표정을 아마 하루 종일 비디오를 찍었다가 빨리 돌려봅시다. 그러면 참 별이 다 아마 표정이 몇 번씩 변할지 말도 못할 것 같아요. 저도 가끔 누가 이제 제 설교했던 걸 녹화 전에 했었을 때 사실 제가 잘 못 들어요. 제 설교 들으려면요 참 못 듣고 해서 그냥 빨리빨리 돌렸어요. 팍 그랬더니 내 표정이 얼마나 웃은지. 네. 근데 설교 시간 한 시간도 그런데 스물네 시간을 갖다가 녹화했다가 빨리 돌렸을 때 얼마나 표정 변화가 심각한가. 그건 그만큼 우리 감각이 느낌은 수시로 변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들이 부정할 수 없는 증거, 뭔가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신 것. 근데 이걸 머리로 말하니까 참 답답하죠. 왜? 이성으로 말하면 너무 차가운 것 같고 딱딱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 말씀 공부할 때 찾아가면서 아, 그렇구나, 이런 것도 필요해요. 이런 인식이 필요합니다. 놀라운 것은 오늘 오 절에 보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 그 사랑이 이런 머리의 인식 정도가 아니라 생각의 동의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그 사랑은 마치 물을 붓듯이 우리에게 부어진 것인데 어떻게? 성령으로 부어진 것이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건 성령 충만한 사람만이 시인할 수 있어요. 여러분 감정을 끌어오지 마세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우리 교회는 앞으로 이런 운동 합시다. 무슨 운동? 이제 기관이나 셀이나 모일 때마다 기도합시다. 무슨 기도? 성령 충만 받기를 위해 기도합시다. 이런 운동이 좀 활발하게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성령 충만 받기를 기도하자. 모일 때마다. 왜? 그래야 그분이 그 모임에 역사하시고 그분이 이렇게 그 사랑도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 마음에 부으신 바가 되고 그의 은사와 능력도 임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시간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성령 충만 아니면 우리는 자기 이성이나 감각 이런 방법만 동원하게 됩니다. 무엇을 동원할 것이냐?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부음받았다는 것을 너는 무엇을 동원해서 할 것이냐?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냐? 아니면 네 감각과 지식이냐? 이 선택 가운데에서 무엇이 나은 것인가 여러분이 판단하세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받음이니 물을 붓듯이 그 사랑이 내 안에 부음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신 것에 대해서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충만받다는 것은 하나의 구호가 아닙니다. 이게 제대로 된 길이에요. 우리가 종종 말했죠. 우리는 제대로 신앙생활 합시다. 그 실천사항이 뭐냐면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으로 충만할 때 비로소 내 속에 그 사랑이 하나의 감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부음받음이니 물을 붓듯이 실제로 그 사랑을 내게 부으신 것이 뭐냐? 성령으로입니다. 지식으로가 아니라 감각으로가 아니라 성령으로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성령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은 증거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람은 즐거워하느니라 이 말이죠. 우리 신앙생활이 즐거워야 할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과연 우리가 즐거운가? 봉사하면서 즐겁고 설교하면서 즐겁고 예배하면서 참 즐거움이 있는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받았기 때문에 즐거운 겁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 전 시간에 들었던 것처럼 이제 믿음으로 의롭다 말씀은 화평을 누리고 이제는 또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느니라. 즐거운 영적 생활의 비밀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 메마르고 또 사막 같은 시간들이 마감이 되고 이제 금년 마지막 금요기도회 때 우리는 정말 성령이 내게 부, 성령으로 내게 하나님 사랑이 부음바가 되어서 내 일생 동안 마르지 않는 생수가 흐를 수 있도록 하나님의 크신 권능을 사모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실 때 다심해서 내게 성령으로 역사하사 이 사랑의 부음바 되게 하시고 이를 즐거워할 수 있도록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우리 주 예수의 사랑받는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머리로만 알지 아니하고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부음바 되게 하셔서 일생 동안 변치 않고 흔들리지 않는 증거들이 저들 안에 있게 도와주심으로 세상이 아무리들 핍박하고 힘들게 괴롭힐지라도 환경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확실한 증거가 더욱더 선명하게 도와주셔서 환난이나 핍박이나 적신이나 기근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천사들이나 깊음이나 높음이나 그 어떤 피조물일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단코 끊을 수 없음을 성령께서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주를 사랑하여 봉사하게 하시고 정말 주를 사랑하여 아름다운 수고와 함께 또 믿음의 역사와 소망 가운데 인내함 있도록 우리 교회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간들이 모여서 인간들의 방법과 인간들이 만든 그 지혜로서 유지되는 교회가 아니라 성령께서 이와 같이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받는 증거들이 우리 안에 충만케 도와주셔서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게 하시고 또 온유한 마음으로 주를 섬기게 도와주시옵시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각 사람 마음 마음에 지울 수 없는 금세와 내세 도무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증거가 뚜렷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